DONGSEO UNIVERSITY 회계세무학 전공 이선복 교수입니다. 회계란 기업의 언어, business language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는 회계를 보면 좋은 기업인지 그렇지 않은 기업인지 모든 재무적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회계는 기업의 활동 결과를 나타내는 핵심 지표로서 금융시장 투자, 과세소득 산정, 기타 정부 통계자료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회계세무학 전공은 회계 세무 전문 인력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위해 회계원리 기초부터 재무회계, 관리회계, 세무회계, 회계감사 등을 공부하며 IT 기술과 글로벌 환경 변화에 대응해 국제회계, 전산 세무회계 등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회계세무학 전공은 경영학부에 소속된 전공으로 2020년에 새롭게 출범을 하였습니다. 마케팅, 경영전략, 금융, 인사관리 등 경영학 일반 과목의 학습은 물론 세부적인 교육과정을 통해 보다 특성화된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전학생 1인 1개 이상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인회계사, 세무사와 같은 전문 자격증을 포함해 회계관리, 전산회계, 재경관리사 등을 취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고시실 IFRS 회계연구회, 전산회계연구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계세무학 전공은 취업에 강한 전공입니다. 졸업 후 공인회계사, 세무사와 세무사 자격을 통해 회계법인 취업이 가능하며 금융기관, 제조업, 서비스업, 학교, 병원, 국세청 공무원까지 다양한 분야에 진출해 회계 세무 업무를 전문가로서 담당하게 됩니다. 또 최근에는 본 전공 교수진의 특성을 살려 중국 기업, 일본 기업의 재무제표를 읽을 수 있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DONGSEO UNIVERSITY 회계세무학 전공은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과 실무에 강한 전공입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